안녕하세요. 어, 우리가 연애를 할 때 나의 애착 유형 그리고 상대방의 애착 유형에 따라서 정말 안정적으로 사랑을 하게 될지 아니면 누군가가 회피를 하거나 집착을 하거나 하여간 힘든 연애를 하게 될지 우리가 미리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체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에 대해서? 애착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을 할 때 애착 유형이 되게 중요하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착 유형이라고 하는 게 어릴 때 부모하고 얼마나 애착이 잘 형성되었는가에 따라서 성인이 되었을 때 대인관계, 친밀감, 그리고 하다못해 사랑까지 인간관계와 관련되어 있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거든요. 이 애착 유형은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안정형, 불안과 집착형, 그리고 회피형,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진단을 하면서 이 진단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유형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연애와 관련된 질문을 다섯 가지를 할 거예요. 질문의 보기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총 다섯 가지의 질문이니까 모두 내가 A, B, C 중에서 뭘 선택했는지 다섯 가지 질문별로 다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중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매력적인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것을 고려하게 됩니까? 에 대한 질문이요. A. 나에게 관심이 있을지 없을지를 따져본다. B. 가볍게 시작할 수 있을지를 가늠해본다. C. 서로 잘 어울릴지를 생각해본다. 어, A, B, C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이 번 질문입니다. 데이트 중에 당신은 어떤 부분이 가장 신경이 쓰이나요? A. 데이트를 끝내야 될 시간을 계속해서 살핀다. B. 상대가 진지한 관계를 원하는지를 살핀다. C. 상대가 나를 다정하게 대하는지 살핀다. 자, A, B, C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삼 번. 연애 중 관계에 대해서 보통 어떻게 느끼나요? A. 내가 상대방을 더 좋아한다고 느낀다. B. 상대방에게 헌신해야 된다는 압박을 느낀다. C. 우리는 동반자라고 느낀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연애가 힘든 시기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A. 헤어지게 되면 나를 좋아해 줄 사람을 다시는 만나지 못할까 봐 걱정을 한다. B. 헤어진다. C.
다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럼에도 진전이 없다면 헤어진다. 오 번 질문입니다. 연인과 헤어져서 싱글이 된다면 어떻게 할 생각이신가요? 자, A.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 못할까봐 걱정하다가 나에게 호감을 보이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하고 데이트를 한다. B. 자유를 만끽하면서 즐거움을 누린다. C. 조바심 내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긴다. A, B, C 중에서 가장 많이 선택한 알파벳은 무엇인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달았다면, 어, 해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를 시작하기 전 체크해야 할 애착 유형 테스트 해보셨죠? 사랑을 할 때 애착 유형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누누이 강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애착 유형은 어릴 때의 관계가 성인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릴 때 어떤 애착 관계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성인에서도 그 애착 관계에 따라서 연애 스타일 그리고 사랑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 결정이 되거든요. 물론 이미 결정이 됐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정형의 사람을 잘 만난다면 이것 또한 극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많이 선택하신 당신은 불안 그리고 집착형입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집착을 하기도 하고요. 불안하기 때문에 굉장히 우울감과 외로움 많이 느끼죠. 어, 상대방의 관심과 애정을 잃을까봐 굉장히 많이 불안해합니다. 부끄러움도 굉장히 많고 불안감, 우울감, 외로움을 많이 느낍니다. 누군가와 함께 하고 싶지만 거절당할까봐 두렵죠. 친밀한 관계를 맺-, 맺고 싶은 마음이 강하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믿지 못해서 두려워해요. 누군가의 사랑을 많이 받으려고 시도를 아주 아주 많이 하지만 상대방의 관심이 곧 사라질 거라고 굉장히 의심을 많이 해요. 그래서 불안하기 때문에 집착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불안형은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고요. 또 불안형의 다른 이름인 집착형은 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래서 불안, 집착형의 사람이 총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합니다. 관계에서 불안이 크기 때문에 아주 작은 단서도 크고 심각하게 받아들인 경우가 많고 금방 기분이 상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 갑자기 사랑을 많이 느끼다가 갑자기 외로움을 막 느끼고 갑자기 애정이 막 솟구치다가 갑자기 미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 집착형인 사람들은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멋지고 나보다 나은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자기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는 자신이 굉장히 없어지는 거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부정적이면서 또 반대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부정적이에요. 솔직한 연애 감정보다는 소심한 복수로 똑같이 되갚아주는 모습들을 보이게 되죠. 연락을 안 받아서 서운하고 막 이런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너 지금 나한테 연락 한 번 안 했지? 그럼 나도 연락 한 번 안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소심하게 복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관계에서는 계속 안 좋은 패턴을 보이게 되죠. 만약에 내가 불안형이라면 안정감을 주는 안정형 연인을 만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를 늘 의심하게 만드는 사람인지 믿음을 주는 사람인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내 불안을 자각하고 합리적인 불안인지 무의식적인 불안인지를 좀 살펴보셔야 돼요. 이유가 없는 정말 말 그대로 의심만 그냥 스물스물 올라올 때는요, 심호흡을 하면서 불안감을 진정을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파트너가 불안형이라면요, 파트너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행동 그리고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상대방이 불안형이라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보고 싶다, 나는 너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지만 지금 너무 바빠서 달려가지 못해서 미안하다, 나는 항상 너한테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나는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간, 가요, 어디를 갑니다, 그리고 어디에 가 있어요 라고 해서 항상 그런 흔적들을 남겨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B를 많이 선택한 당신은 회피형에 해당합니다. 상대방하고 지나치게 가까워지거나 친해지는 것을 피하려고 해요. 두려움과 공허감에 대처하기 위해서 스스로 계속해서 주문을 외우는데요. 어떤 주문을 외우냐면, 난 할 일도 많고 갈 곳도 많고 중요한 일도 많이 하고 있어. 친밀한 연애관계 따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나한테. 이렇게 강력하게 방어 기제를 발달시켜요. 너무 의존을 하거나 자기 연민을 갖고 있는 사람을 되게 싫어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애정을 주는 것도 별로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상대방하고 너무 가까운 사이가 되지 않도록 무의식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가까워지면 호감이 줄어들거나 친밀감을 줄이는 행동을 보이죠. 그래서 이런 회피형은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돼요. 이 사람들은 내 일, 내 시간, 내, 내 일과가 너무너무나 중요해. 그러니까 너한테 마음을 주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기다려줘. 이러면서 자기 할 일 다 하고 계속 방치를 하고 회피를 하는 거죠. 내가 회피형이라면 겉으로는 굉장히 냉담하고 초연해 보이겠지만 사실은 겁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상처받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는 변화를 원한다면 용기가 필요해요. 어, 내가 지금 회피하고 있구나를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노력하려고 하는 것이 진짜 용기가 될 거예요. 만약에 파트너가 회피형이라면 천천히 친밀감 형성하는 것이 관계 유지에 굉장히 좋습니다. 파트너가 회피형이라는 걸 알았다면 어느 정도는 관계에 대해서 욕심을 내려놓는 게 사실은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도 꾸준히 사랑을 주다 보면 돌아오기도 하죠. 그 사람이 바뀔 수 있다면. 근데 회피형 같은 경우는 만나기가 참 어려운 사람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대화를 하고자 할 때도 계속 회피하고, 그리고 사랑을 줄 때도 항상 회피하고 자기중심적으로 뭔가를 행동을 하기 때문이죠. 굉장히 인내심이 필요한 대상이기도 합니다. C. 안정형이에요. 어, 이 안정형은 안정적으로 사랑을 하기 때문에 이런 안정형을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안정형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상대에게 버림받을까봐 불안해하지 않고요. 친밀감에 대해서 불편감 없이 잘 지냅니다. 감정을 잘 전달할 줄도 알고 파트너가 심한 감정 기복을 보여도 평정심을 쉽게 잃지 않아요. 괜찮아, 얘기해봐. 어, 내가 바빠서 연락을 못했는데 지금 어떤 마음인지 나한테 얘기해봐. 어, 미안해. 내가 다음번에는 조심할게. 그러면서 상대방의 불안한 마음들을 잘 다독여주기도 하고 잘 달래주기도 합니다. 내가 안정형이라면 연애 많이 많이 하세요. 불안형과 회피형에는요, 빛과 거름이 됩니다. 그래서 연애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파트너가 안정형이라면 좋은 교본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정적인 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표현 방법과 마음 자세를 따라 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사실 굉장히 포근하게 푹 안겨서 사랑을 차근차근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자꾸 막 불안해하거나 회피하거나 계속 관계에 문제가 없는데도 불-, 불구하고 삐걱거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내가 어떻게 사랑을 해나가야 될지를 우리가 조금씩 고민하고 노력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형인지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유형인지를 알아내고, 그리고 상대방 탓을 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유형인지를 먼저 알고 본인에 대해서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떤 유형인지 알게 되셨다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게 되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